20살까지 외국인을 만나본 적도 없었던 나는 40대가 된 지금 5개의 지점을 둔 국내 최초의 영어체육학원을 운영하고 있다. 내가 운영하는 랭핏은 다른 영어학원과 조금 다르다. 책상은 없고 마치 체육관처럼 보인다. 아이들은 뛰어놀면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배운다. 랭핏을 만드는 과정은 쉽지 않았다. 하지만 지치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었던 건 좋아하는 것을 찾아 몰입한 덕분이었다. 첫 번째, 물러설 곳이 없으면 몰입하게 된다. 영어 체육학원을 운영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어디서 유학했냐고 묻는다. 놀랍게도 나는 유학을 갔다 온 적이 없다. 내 고향은 거제도인데 당시만 해도 엄청난 시골이었다. 나는 대학에 입학해서야 처음으로 외국인을 봤다. 영어 회화 수업을 맡은 원어민 교수님이었다. 심지어 같은 조 친구들은 다 유학파였다. 친구들이 영어를 너무 잘해서 따라가기 어렵다고 했더니 교수님이 웃으며 말했다.
인생은 언제나 불공평해. 너만 모를 뿐이지.
그 말이 20살의 내게 날카로운 송구처럼 느껴졌다. 사회는 일찌감치 나에게 말하고 있었다. 세상이 불공평하고 힘든 건 내 사정일 뿐이라고. 인생은 어차피 불공평한 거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자고 생각했다. 매일 아침 7시에 학교로 가서 영어를 반복해서 달달 외운 다음 수업에 임했다. 영어를 더 잘하고 싶어서 영어 연극 동아리에 들어갔다. 여름방학이 되어 연극 연습을 하고 있는데 선배가 여주인공을 맡아줄 수 있겠냐고 물었다. 주연을 맡기로 했던 여자 선배가 연극을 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이었다. 부족한 영어 실력이었지만 나도 모르게 알겠다고 대답해버렸다. 90일 동안 매일 10시간씩 연극 준비를 했다. 대본을 통째로 외우고 연기 연습도 했다. 영어 학원으로 치면 약 45개월분의 학습량이다. 그때 나는 몰입의 엄청난 힘을 경험했다. 무대에서 유창한 영어를 구사했고 연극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이후 영어 공부에 자신감이 붙으면서 나중에는 유학파만큼 영어가 늘었다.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을 정도였다. 타고난 재능이 없는 사람이 기댈 힘은 몰입밖에 없다. 불공평한 세상에서 살아남고 싶다면 절실함으로 몰입해야 한다. 두 번째, 좋아하는 것을 찾으면 몰입하게 된다. 10년 전 TV를 보는데 핀란드 교육에 관한 내용이 나왔다. 핀란드에서는 피타고라스의 원리를 이용해 삼각형 달리기 놀이를 하고 있었다. 핀란드 아이들은 수학을 체육 시간에 배우네? 신체를 움직이며 학습하면 뇌와 신체에 더 많은 에너지와 산소를 공급해 장기 기억 향상에 더 도움이 된다고 했다. 당시 나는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이자 영어 학원을 운영하며 고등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었다. 공부에 지친 고등학생들의 모습을 보니 집에 있는 두 아이들의 미래가 그려지면서 새로운 형태의 영어 교육이 없을까 고민이 될 때였다. 아이들이 즐겁게 영어를 배울 순 없을까?
그때였다. 체육센터에서 일하는 남편이 퇴근하고 온 순간 온몸에 전율이 일었다. 그래, 영어에 체육을 접목하는 거야. 핀란드 아이들처럼 몸을 움직이며 영어를 배우면 좋겠다 싶었다. 나는 영어 놀이터를 만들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대학교 때 영어 공부를 하듯이 몰입해보기로 했다. 정규 수업 중간 쉬는 시간에 교실의 책상과 의자를 밀어서 운동장을 만들었다. 20분간 영어로 수업하며 뛰어놀자 아이들은 즐거워했다. 더 나아가 영어 체육에 필요한 교재와 음원도 만들었다. 내가 만든 자료들을 수업에 활용하자 아이들의 영어 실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 영어 학원을 접고 랭핏을 창업했다. 랭핏 창업 당시 우리 아이들은 너무 어렸다. 주말에는 아이를 학원에 데리고 와 수업하는 날도 많았다. 집에 돌아오면 집안일을 하고 수업 준비를 하다 잠이 들었다. 고된 일상이었지만 하나도 힘들지 않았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계속하고 싶다는 열망 때문이었다. 랭핏을 확장시키려면 콘텐츠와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했다. 가진 자금이 얼마 없어서 자연스럽게 정부 지원 사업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사업 계획서를 어떻게 쓰는지도 몰라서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일일이 찾아가며 몇 달간 사업 계획서를 준비했다. 서류에서 떨어지면 담당자에게 전화해 이유를 물었다. 정말 죄송한데 어떤 부분이 부족했을까요? 그리고 그 조언을 다음 사업 계획서에 반영했다. 사업 계획서를 계속 발전시킨 덕분에 지원금을 받았고 랭핏만의 에듀케어 플랫폼을 완성시킬 수 있었다. 입소문을 타면서 랭핏은 규모 있는 브랜드가 됐다. 좋아하는 일을 찾으면 다른 생각하지 말고 단순하게 몰입해야 한다. 정성껏 몰입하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세 번째, 인맥을 귀인으로 만드는 방법. 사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다. 만남 하나하나를 귀하게 여기는 것이다. 나는 건물의 경비 아저씨와 주차장 관리인분들에게 깍듯이 예를 다한다. 내 회사를 찾는 손님들이 가장 먼저 들르는 곳이 주차장 아니면 경비실이다. 그때 첫인상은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를 크게 좌우한다. 경비 아저씨와 주차 관리하는 분들을 우리 회사 직원이라 생각하고 챙겼더니 그분들도 나를 진심으로 응원해 주셨다. 그 좋은 기운을 받아 회사는 순풍의 닻을 올릴 수 있었다. 상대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은 흔한 인연을 귀한 인맥으로 이어준다. 우연히 알게 된 인맥이 랭핏을 키우는 데 엄청난 기여를 한 적도 많다. 랭핏 4호점은 한때 큰 위기를 겪었다. 샵인샵으로 들어갔는데 함께하던 피트니스 회사가 망하는 바람에 폐업 위기에 놓인 것이다. 랭핏은 체육실이 필요해 임대료가 2배가 든다. 임대료가 비싼 동네라 다른 자리를 구할 엄두조차 나지 않았다.
그때 한 대표님이 창업 관련 강의를 해보면 어떻겠냐고 하셨다. 내가 오랫동안 재능 기부로 운영해왔던 커뮤니티에서 만난 분이었다. 그 대표님의 도움으로 온라인 강의를 런칭했다. 혼자 랭핏을 일군 스토리를 강연하면서 다른 고급 정보도 같이 주었더니 강의가 대박이 났다. 덕분에 보증금 일부를 마련할 수 있었다. 낭떠러지에서 살아올라오니 힘과 용기가 샘솟았다. 모자라는 돈은 지인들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했고 지인들은 내 부탁에 두말 않고 돈을 빌려줬다. 하나같이 우연한 만남으로 인연이 된 사람들이었다. 그분들에게 보인 내 진정성 있는 모습이 그분들을 모두 귀인으로 변하게 한 것이다. 상대를 귀하게 여기면 실제로 그 사람은 귀인이 된다. 그런 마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다 보면 필히 서로가 서로에게 귀인이 된다. 아무것도 아니었던 나도 해냈다. 단순하게 몰입하며 매일을 쌓아가다 보면 당신도 언젠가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불안하고 막막하다면 고독하게 몰입하라. 단순하게 몰입한다는 것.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